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고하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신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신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아니하였더라.
그 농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가 두 사람이 진에 머물고 회막에 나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신이 임하였으므로 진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고하여 가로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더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가로되 내 주 모세여 금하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신을 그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삼십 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예, 오늘 여기서 보면 칠십 장로를 세우는 음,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하나님 앞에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보게 되어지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칠십 장로라는 직분, 그러니까 이 칠십 장로들은 이스라엘의 원래 장로들이에요. 음, 이 칠십 장로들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족장이라든지 한 그런 이스라엘의 이 족장으로 장로인데, 특별히 이제 이제는 어, 세상적인 이 그러한 장로뿐만 아니라 신앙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는 어, 신앙의 장로로 하나님이 세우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는 어, 이 장로의 직분, 그러니까 어, 세상에서의 지도자의 직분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요 이러한 어, 지도자로서의 직분을 세워주시는데, 이것을 우리가 겸손함으로 또 순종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여기에서 보면 이 칠십 장로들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막 앞에 다 세웠습니다. 이 성막 앞에 세웠더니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셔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서 모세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이 칠십 장로들이 다 같이 듣는 게 아니고 모세에게만 하나님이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게 되고 들려지게 되어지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모세에게 임하셨던 그 하나님의 신 성령님께서 이 칠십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하십니다. 이 칠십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하시니까 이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오늘 본 성경에 보면 예언의 말씀을 전했다 그래요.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드, 그에게 임하신 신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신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아니하였더라. 예언을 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증거했다 이 말이야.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다. 그러면 이들이 무슨 말씀을 증거했는가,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는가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성령으로 인해서 똑같이 증거하게 되어졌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자기 스스로도 아, 모세가 하는 이 말이, 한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이 말이 예, 모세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도 깨닫게 해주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 엄청난 사건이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어서 보면 이런 말씀을 하죠. 불순종하는 어, 엘닷과 멜닷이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에 보면 이십육 절에 보면 어, 이 그 농명대장 중 엘닷이라는 자와 메닷이라고 하는 자, 이 두 명이 있는데 엘닷과 메닷이 있는데 이들은 불순종을 해요. 하나, 이 모세가 너 이렇게 이스라엘 이제 하나님 앞에서 칠십 장로가 되어서 나를 도와서 하나님께서 세우게 하셨다. 너 이 성막으로 와라. 그랬더니 이 엘닷과 메닷이 에, 거부를 한 거예요. 왜냐하면 뭐 성경 기록돼 이게 교만해진 거죠. 아, 내가 장로인데 뭘 또 가가지고 또 그러냐. 내가 장로인데 이스라엘의 지도자인데 내가 또 그거 가가지고 뭐 니한테서 어, 니한테 에, 너를 도와주고 뭐 니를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교만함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모세가 선택을 했는데 이들이 에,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지 아니합니다. 어, 안 그래도 내가 장로니까, 안 그래도 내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나 싶어요. 그런데 그 순간 칠십 장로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임하실 때에 이들이 자기 집에 있든 자기 진중에 있든 거기에도 하나님 그 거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 성령님이 임하셔가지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또 증거하는 거예요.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 말씀도 똑같이 칠십 장로들이 했던 말하고 똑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소년이 달려와서 그들이 그렇게 예언하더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통해 가지고 뭐냐면 그들도 똑같이 아, 진짜 이거 모세가 하는 얘기, 모세 앞에서 이거 서 있는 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정말로 내가 이렇게 교만하고 어, 또 오만한 자리에 앉아 있고 완고한 이런 세상적인 이 교만함을 버려, 버리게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죠. 예. 그런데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칠십 장로들을 이렇게 깨닫게 해주셨고 세워주셨고 보여주셨고 특히 더 가서 엘닷과 메닷을 통해 가지고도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그런데 이 칠십 장로들이 그 직분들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음? 순종함으로 감당을 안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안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세울 때도 그 엄청난 은혜, 엄청난 능력 이것을 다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을 때만 그 증거를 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한 번도 안 하게 했는데, 그러면 아, 자기들에게는 한 번밖에 임하지 아니하였고 이 모세에게는 계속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말씀을 증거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을 보고 아, 진짜 그렇게 함께 해야 되는데, 그래서 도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들이 순종을 하나도 안 해요.
항상 이 그 전부터 이스라엘의 장로로 지도자로 있었던 그 교만함, 이 오만함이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의 복을 못 받게 하고 결국은 그렇게 해서 광야에서 어 자기 자신들까지도 다 죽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 이제 이어서 이렇게 십일 장에 보면 칠십 장로를 세우고 어 그다음에 십이 장에 들어가면 모세가 이제 구스 여인을 취하, 어, 취하게 되는데 그때 미리암도 아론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부 또 불평하기 시작하고 십삼 장에 가면 드디어 가나안 땅을 이렇게 에, 정탐하게 되어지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불평하게 되어지고 이 하나님께서 칠십 명의 장로를 세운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에 부합하게 하는 행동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 부합하게 행동한다라는 것은 모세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게 하는데 전부 다 칠십 장로들은 모세 말 안 듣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잡혀 있는 거예요. 그냥 내 하는 대로 놔두라고. 그 전부터 이스라엘의 지도자고 이스라엘의 장로였던 것들을 계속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계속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자, 결국은 어, 이렇게 장로로 세워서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영광 한번 제대로 돌리지도 못하고 결국 십삼 장 십사 장으로 가면 가나안 정탐하고는 결국 진노를 받아서 어, 광야에서 다 죽게 되어지는데 이 광야에서 그렇게 큰 실수를 해서 큰 실수를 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이렇게 에, 생활하게 되어지면 그때서라도 그들은 회개하고, 아, 우리가 정말로 장로직을 잘못 감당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광야에서 죽게 하고 우리도 죽게 되어졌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자기들이 겸손해져야 되는데 그것도 깨닫지도 또 못해요. 그래서 그 뒤에 광야 사십 년의 삶에서도 보면 계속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는데 중심에 서 있고 그렇게 앞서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평에 그걸 잠재우지를 못하는 정말로 뭐라 그럴까 무익한 칠십 인의 장로들이 돼요.
물이 없으면 원망을 같이 하게 되어지고, 또 이런 사건이 터지면 같이 원망하게 되어지고, 절대로 그 뭐랄까, 아, 하나님께서는 이 칠십 명의 장로를 세울 때에, 직분자들을 세울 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들에게도 내 신을 주어서, 그들에게 내 신을 주어서 너의 무거운 짐을 나눠지게 하겠다 그랬던 거거든요. 무거운 짐을 나눠지게 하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나면 그 모세가 한 얘기를 그대로 다 따라가고 순종하고 같이 해야 무거운 짐을 나눠지는 것이지, 모세의 생각과 다른 생각을 해가고 모세의 뜻과 다른 방법을 해가고 자꾸 그렇게 되어지면 이건 무거운 짐을 나눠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모세에게 더 무거운 짐을 지워주는, 어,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게 하고 더 힘들게 하고, 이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백성들은 더 말 안 듣는, 어? 아주 아주 뭐라 그럴까, 아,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어, 모세까지도, 모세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신명기에 말씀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모세는, 어, 그의 온유함이 지면에 승했다라고 하나님이 그의 말씀해 주셔요. 그러니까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고 말씀하시는데, 그 온유함이 지면에 승했던 그도 결국은 이 완고하고 완악한 이 칠십 장로들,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돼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결국은 더 이상 그 온유함을 참 인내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되죠. 지팡이를 들고 가서 하나님께서 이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랬는데 모세가 막 화가 나가지고 그 반석을 지팡이로 쳐서 물을 냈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하나님의 말, 모세가 화나를, 모세를 그렇게 화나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모세가 또 제, 모세가 죄짓게 만든 거예요. 모세가. 아, 모세가 스스로 교만해져서 하나님 앞에 죄짓게 한 게 아니고 이 칠십 인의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온유함을 더 온유하지 못하게 막 그냥 화를 불릴 듯 이렇게 나게 만들어서 불평하고 원망함으로 모세가 죄를 짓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모세가 죄를 짓게 만들어서 모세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비참함이 바로 누구냐 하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라고 직분을 줘서 세웠는데, 모세를 도와서 일을 하라고 세웠는데 그들이 그것을 안 한 결과가 돼버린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내가 일을 잘못 감당함으로 나만 심판을 받고 나만 하나님 앞에서 잘못되어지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고 다른 사람까지도 죄를 짓게 만들고 다른 사람까지도 타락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뭐냐 하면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통해서 겸손함으로 순종함으로 이렇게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우리가 그 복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반대로 보면 또 한 명의 칠십 명의 장로가 있어요. 그 또 다른 한 명의 칠십 명의 장로가 누구냐 하면 바로 여호수아라는 사람이에요. 이십팔 절에 보면 이 칠십 명 중에 칠십 장로 중에 한 명이었던 여호수아가 나타납니다. 이 여호수아는 정말로 충성된 칠십 인 중에 한 명이에요. 충성된 칠십 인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이 소년이 달려와서 엘닷과 메닷이 이 하나님 말씀 예언하는 걸 보면서 모세에게 말합니다. 자기가 가서 어, 똑같이 똑같이 칠십 인의 장로니까 여호수아가 가서 그를 책망하고 뭐 이렇게 하고 해도 될 텐데 가가지고 너희 봐라 이, 녀, 이 녀석들아, 하나님이 너들에게도 이렇게 예언하게 했지 않느냐, 너 이제 그만하고 빨리 이 성전으로 와라 라고 책망하고 야단쳐도 될 텐데 여호수아가 그렇게 앞장서지를 않아요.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말합니다. 모세여, 저들을 금하시게 없소서. 저들은 진짜 이렇게 칠십 인으로 장로로 세웠는데도 불순종했고 하나님의 신이 임해가지고 그 역, 그 이제 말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됐으니까 저들 칠십 인 장로에서 제해도 저들이 할 말이 없습니다. 저렇게 불순종하고 저렇게 말 안 듣는다 그러면, 그렇다면 더 이상, 어, 있어 이렇게 모세를 도와주는 그런, 어, 칠십 장로가 안 되니까 저들을 금해줘, 금하, 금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이렇게 얘기하죠. 삼십 절, 이십구 절에 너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너가 나를 위하여. 이 모세에게 충성된 자, 하나님 앞에서 직분을 잘 감당한 사람은 여호수아 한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한 명밖에.
네가 나를 시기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세가 너무 힘들어가고 힘들어하니까 힘들어하니까 이 저 저런 칠십 장로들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모세에게 충성하지 아니하는 칠십 명의 장로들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장로들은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해달을. 그러니까 모세가 너가 나를 위해서 시기하느냐? 그를 위해서 시기하느냐? 그런데 모세가 말합니다. 나는 다 선지자 되기를 원한다. 다 똑같이 내게 주시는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같이 줘서 그, 그들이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가나안 땅 들어가고 그렇게 되어지면 모세가 고민할 필요가 없죠. 걱정할 필요가 없죠. 다 알아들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말씀을 주시고 다 하고 하면 다 그냥 하나가 되어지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주님이 말씀해 주고 계시잖아요. 부자와 나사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 갔고 나사로는 죽어서 천국에 갔는데 결국은 부자가 이 아브라함에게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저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서 형제 다섯이 있는데 그들에게 내가 여기서 고난당하고 있음을 얘기해서 내 형제들이 여기에 오지 않게 해주옵소서. 그때 아브라함이 얘기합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가서 얘기해도 말 안 듣는다. 세상에는 선지자들과 복음 전하는 자들이 있으니 주의 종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안 들으면 안 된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백성들이 듣고 따라오게 하는 방법인데 그거 안 들, 그거 순종하지 않으면 주님이 어떤 방법으로 해도 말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이렇게 뭐냐면 칠십 장로들은 어 모세에게 충성된 장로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유다 지파의 장로였던 갈렙, 그 다음에 여호수아, 이들만 모세에게 충성된 종이었지. 그리고도 그 중에서도 여호수아만 유일하게 갈렙보다가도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이 모세에게 충성된 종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충성된 종이니까 하나님께서는 갈렙보다가도 여호수아를 선택해서 모세 후계자로 가나안 땅 들어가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섭리와 계획을 쫓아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으로 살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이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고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이 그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주셔서 모세가 증거하는 그 말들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그들 스스로도 입으로 고백하게 했고 또 그들 동료들 중에서도 그렇게 다 똑같이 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말씀임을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주었지만 그들은 모세에게 충성된 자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세와 함께 스크럼을 짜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둥케 안고 그들의 불신앙을 잠재우고 하나님 앞에 믿음 가지라고 격려하고 권면하며 함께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그 경험을 하고 그것을 깨닫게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모세 앞에 교만했고 완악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결국은 그들과 그다, 그들이 그들과 그 자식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심판을 받았고 죽임을 당하였고 그 어린 후손들이 자라서 가나안 땅 들어가는 은혜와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각자에게 주신 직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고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말씀 앞에, 그 직분 앞에 겸손해지게 도와주시고 순종함으로 잘 감당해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 들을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겸손함으로 충성함으로 감당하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